누가 라면 먹을 사람?
네, 오늘 먹어볼 건 해태에서 열풍으로 구운 스낵, 구운 양파입니다. 예, 언제나 변함없이 양파는 국내산으로 백 퍼센트 사용한다고 그러고요. 양파가 이십오 퍼센트면 꽤 많이 들어있죠. 전라남도 무안산. 근데 양파 같은 경우는 외국에서 수입해 놓으니 우리나라 거 쓰는 게 아마 쌀 겁니다. 그렇겠죠, 아무래도요. <coughs> 감자나 양파 같은 거 외국에서 수입해 놓은 거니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쓰는 거지 뭐 얘네들이 뭐 우리나라 거를 쓰기 위해서 했, 했을까요? 예, 과자 유처리 제품이고 구운 양파, 옥수수 가루 등이 들어있고, 음, 딴 건 모르겠고 양파가 이십오 퍼센트 포함되어 있고 전라남도 무안산이랍니다. 음, 영양성분은 표시가 안 돼 있네요. 가끔, 아, 여기 앞에 돼 있구나, 영양성분은. 예, 오우. 당류는 일 그램 미만이고요. 탄수화물, 단백질, 지방, 포화지방 골고루 들어있네요. 포화지방이 조금 많이 들어있는 편이지만 나트륨도 상당히 적은 편이고요. 오, 영양성분은 괜찮네요. 어, 열풍으로 구운 양파는 구운 양파를 그대로 제외하면 뭐 고품없이 이런데 뭐 별거 얘기는 없네요. 양파링과 비슷한 제품인가? 그렇게 안 뜯어져. 어, 이렇게 있는데 양파링에 비해서 상당히 두꺼운 느낌이죠. 양파를 그대로 튀겼나? 아니면 그대로 튀기진 않았겠죠? 예, 이렇게 돼 있는데, 예, 그대로 튀긴 건 아니고요. 음, 양파 맛이 많이 나고요. 근데 느낌 그 맛은 그 카라멜 콜 땅콩 그거 먹는 거 듯한 느낌인데 바삭함도 비슷한 것 같고요. 근데 대신 이제 거기에 음, 저 뭐야, 옥수, 저 양파 성분이 많이 들어간 거죠. 음, 이것도 괜찮다. 영양 성분도 뭐 아까 보시다시피 당류도 괜찮고 나트륨도 그렇게 높지 않고 괜찮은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뭐 먹기도 좋고, 이게 약간 그 카라멜 콘 땅콩처럼 좀 입안에 좀 많이, 이빨 같은데 많이 좀 붙는 느낌? 그런 게 좀 들긴 드네요. 뭐 과자류가 다 그렇긴 그렇지만 조금 더 약간 많이 붙는 느낌이고요. 양파링보다 좀 두껍고, 예, 뭐 씹는 맛은 양파링이 더 좋-, 좋은 것 같긴 하고요. 예. 양파링은 좀 깔끔한데 요건 조금 투박한 느낌? 음, 그런 것 같네요. 음, 그래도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으니까 참고하셔서 기회 되시면 해태에서 나온 구운 양파 또 한번 맛있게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